정신으로 인사하겠습니다. 네. 오늘 일단 대구의 안성만 춤안성훈님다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아니 다 여러분께서 예상한 분들이 수상하셨습니까? 너무 잘하시죠. 네, 아까 우리 수호 씨가 저분들이 미스터트롯 이제 뭐 미스터트롯 나갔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만약에 저랑 수호 씨랑 미스터트롯 2를 나갔었는데. 거기에 계셨으면 은 많이 위협이 되셨을 분들이 많아가지고 조금, 예, 그랬습니다. 너무 잘하시죠? 우리 참가자분들, 그리고 우리 제작진분들께 고생하셨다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! 예. 제가 또 마지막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과 좋은 추억 쌓고 갈 건데, 그.. 예, 혹시 TV로 보신 분 계십니까? 네. 가동 이제 어린 분들은 저를 가끔 착각하게, 딘딘 씨로 착각하구나. 그리고 또 요즘 또 젊은 분들이 좋아하는 가수 10cm가 있어요. 권정열 씨. 네, 그렇게 착각을 많이 하시는데, 아닙니다! 딘딘 아니에요! 그죠? 안성. 네. <laughs> 그리고 또 2025, 우리나라 이제 대표 가요제죠. 대구 파워풀 가요제에 초대해 주셔가지고, 서문이가서문이 만극합니다 네, 네잘 나옵니다 저 네. 뒤에가, 여기서 조명이 안보이는데 네, 우리도 <laughs> 고맙습니다, 고맙습니다 재밌게 즐기셨죠, 오늘? 날씨도 너무 좋았죠, 안 덥고? 고맙습니다 그, 이제 노래를 이제 많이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딜레이가 많이 돼가지고 노래를 많이 못 들려드려요. 그래서 어떤 노래를 들려드릴까 하다가 제 노래 중에 이제 올해가 절반이 지났죠. 그래서 남은 또 을사년 행복한 일, 좋은 일 가득하시라고 제 노래 중에 웃어라 친구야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를 한곡 불러드리면서 그리고 또 제가 생각보다 실물 카페니다어왜 웃으시지? 그래서 내려와가지고 인사를 좀 드리면서 노래할 건데, 네, 만지면 안돼 왜냐면, 만지면 나도 만져 사고예요. 안 돼요. 만지면. 네, 그래서 좀 돌아다니면서 인사를 드릴 테니까, 요 노래가 가사가 좋아가지고 준비했거든요. 우서라 친구야 라는 곡, 한 곡도 들려드리고, 말씀드리겠습니다. <웃음> <웃음> 이게 가사가 힘내라 친구야여 가지고 여러분들 하여 힘내시라고 불러 드렸는데 좀 괜찮으셨습니까? 네. 제목은 우어라 친구야고 네. 간간히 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 오늘 노래를 많이 못 들려 드려 가지고 혹시, 혹시 듣고 싶은 곡 있으셨어요? 네. 어떤가보네? 엄마 꽃? 아 그건 준비가 안되는데? 네? 어떤? 시절이면 엄마 꽃? 아니 엄마는 준비가 안되니까 <laughs> 그러면 그 그냥 제가 부르고 싶은 거 부르겠습니다. 그이 마이크 에코 500번씩만 좀 넣어 주십시오. 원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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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아? 엄마 꽃부터 같이 불러 주실 거예요? 꽃이 피었네 꽃이 피었네. 우리 엄마 젊었을 적에 눈물이 나요. 눈물이 나요. 나 나요. 나 때문에 변한 것 같아. 그래도 온 세상 제일 예쁘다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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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 고맙습니다 네, 이 엄마꽃은 내년에 할게요. 2026년 대구 파워풀 가요제 할할요요그꾸꾸즉한한번불불주주야야됩다다왜냐면 파워풀 가요제라 꾸꾸서 의상을 하나 그전문꾸으로세꾸꾸꾸그죠 백화점 가서 뽑았는데 괜찮습니까? 네또 내년에 못두면 적자입니다 제들이 비싸가지고 <laughs> 농담이고요 그, 또 대구에 제 소녀들이 오셔가지고 아 선생님 아니에요 <laughs> 네, 사실 맞습니다 제 소녀들 훈니이 백클럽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혹시 안성 백클럽에 가입하셨다 가입하신 분 있어요? 가입하신 분, 네손 들어 주셔요네 저희가 들으셔야 돼. 가입비는 없는데 탈퇴비가 집 문서를 주고 나가야 돼. 탈퇴가 안 돼요. 아시겠죠? 오늘 도 공연이 즐거우셨으면 저랑 우리 수호 씨, 또민 선배님 그리고 KCM 선배님까지 팬카페가 있으니까. 가입해가지고 대구 팬클럽으로 활동해주셔요 해주실 수 있죠? 그러면 또선물이가 만극합니다 <laughs> 마지막 곡을 뭘 들려드릴까 하다가 오늘 또 너무 대구에서의 추억이 평생 갈것 같아가지고 제가 경연 때 불렀던 그대 내 친구여라는 곡을 마지막 곡으로 준비했거든요 네이 노래를 또 제가 파워풀 가요제니까 파워풀하게 불러보겠습니다. 네. 물한번금어도 되겠습니까? 네. 시작. 아니 제목이 파워풀 가요제인데 물도 파워풀하게 먹겠습니다. 네 이제 마지막 공연은 앵콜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왜냐면 너무 딜레이가 돼서 여기 공연시간 넘어가면 안 돼서 안된 그래가지고 네. 어차피 내년에 올 거니까요 그러면 무반전하던 성훈이랑 대구 우리 관광객분들 그리고 대구 시민분들 우리 팬클럽들까지 네, 평생 친구가 되자는 그런 의미로 마지막 곡 그대의 친구에 불러드리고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또 집에 가실 때 지금 많이 계시니까 안전하게 차근차근히 이렇게 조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? 네, 또 다음 배날날까지 열심히 노래하고 노력하고 있을 테니까 TV에 나오거나 또 대구에 오면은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. 아시겠죠? 고맙습니다. 마지막 곡 들려 드리겠습니다. dias